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청렴한 외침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삼월 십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녁의 에필로그.
하루를 전부 듣고 싶어. 널 걱정하는 내 맘을 넌 알지 못할게. 당연해 너에게 써주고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제 날이 포근해진 걸 보니 곧 봄이 오려나 봅니다. 저에겐 유독 이번 겨울이 길게 느껴졌고 코로나 때문에 계절 가는 것도 모르고 살았는데 그래도 다가올 봄은 기다려지네요. 오늘 지쳐 있으셨던 학우분들 있으시다면 저희 라디오가 여러분의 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월 십일 저녁의 에필로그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고민된다면 그냥 별이나 보러 갈까. Shall we dance 석양빛 너머의 언덕을 올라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에
If you gave me a chance, I bet that we would fit together nicely. Oh, I know that I'm new, but fate's telling me that I am meant to be with you.
가장 보통의 연애.
You haven't known me all that long, and I don't mean to come on strong. I just think we have that thing people fight for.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하루를 유일하게 만들고 평범한 사람들이 만나 단 하나뿐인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감정 사랑. 보통의 하루, 그 속에서 피어나는 로맨스는 아주 특별한 느낌을 가져다 주죠. 안녕하세요. 썸부터 이별까지 우리 주변 가장 보통의 연애 스토리를 담은 코너 가장 보통의 연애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That I'm new, but fate's telling me that I am meant to be with you. I'm no prince, but I care about us. All I need is a little trust. Can you please give a little? Meet me in the middle.
오늘 코너 가장 보통의 연애에서 준비한 연애 스토리 주제는 바로 그대를 좋아함을 알게 된 순간입니다. 보통은 누군가를 좋아하면 바로 자각하는 경우가 많겠죠? 하지만 때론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걸 스스로 모를 때도 있습니다. 혹은 상황에 따라 부정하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은 사랑의 감정을 알게 된 순간 어떤 심정이셨나요? 데이먼스 이어의 유어스와 와블의 보랏빛 향기 듣고 오시겠습니다.
무너진 달을 세워놓죠. 가끔 너의 모습은 봄날의 낮과 밤 같아 따스하다가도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원래 편했던 사람이라도 갑자기 어색하게 느껴지고 평소같이 행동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상대방은 달라진 게 없는데 말입니다. 괜히 혼자 심장이 쿵쾅거리고 심지어 인사마저도 자연스럽지 않게 느껴져서 신경 쓰였죠. 지금 들으시는 노래의 주인공도 저와 비슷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조지의 좋아해와 정바스의 밤이라서 하는 말까지 듣고 올게요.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 그저 웃어주는 널 바라보면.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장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제사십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기획부, 아나운서부, 영상기술부이며 이이 학번 신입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기간은 삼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디케이비에스 에스엔에스로 문의하시거나 학생회관 이백칠 다시 일 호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You know I want you. It's not a secret I try to hide. I know you want me, so don't keep saying
어떨 때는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서로의 상황이 맞지 않아 마음을 미처 표현하지 못한 채 속으로 앓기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은 서로 마음이 있지만 상황 탓에 미리 포기하려는 여자와 그런 그녀에게 운명을 다시 써보자며 설득하는 남자의 이야기인데요. 둘의 상황이 그들의 사랑을 더욱더 애틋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잭 에프론, 젠데이아의 Rewrite the Stars 듣고 치즈의 좋아해와 기리보이의 농담처럼까지 듣고 오시죠.
us apart. You'd be the one I was meant to find. It's up to you, and it's up to me. No one can say what we get to be. So why don't we?
문득 생각났어 너의 그 웃음이 익숙했던 너의 그 향기가 언제부터인지 낯설게 느껴.
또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도 나와 같은 감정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노래는 좋아하는 상대방을 생각하며 당신도 나처럼 느끼고 있을까? 궁금해하는 내용인데요. 너에게 사랑받는 느낌이 어떨지 궁금해 라는 가사가 여러 번 반복되는 로맨틱한 스토리의 노래입니다. 이 곡은 션 멘데스의 Wonder이고요. 비슷한 내용인 사백육 호 프로젝트의 넌 나 어때까지 듣고 오시겠습니다.
Right before I close my eyes, the only thing that's on my mind, been dreaming that you feel it too. I wonder what it's like to be loved by you.
좋아 보여 오늘 네 기분 덕분에 내 기분도 한껏 들떴어. 오늘 시간 어때? 난 다 비워놨는데.
서로를 향한 마음이 우주의 작은 뭉쳐짐이라면 이 아름다운 기억이 흩어져.
오늘 가장 보통의 연애에서는 그대를 좋아함을 알게 된 순간이 담긴 곡들을 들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당신과 있으면 찰나가 영원히 될 만큼 좋아한다는 내용의 노래, 마크툽의 찰나가 영원히 될 때까지 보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욱 설레는 노래들과 함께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가장 보통의 연애 박채아였습니다.
이름이 긴 밤을 지나 찰나가 영원히 될 때 얼마나 내가 널 좋아하면 나는 네 목소리가 보여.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최은별, 기술 지다원, 진행 박채아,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